이 하드코어 슈퍼점프 지기를 탈 때 과정이 3개가 있거든요. 처음엔 벽 뚫기, 두 번째는 잔디에 매달리기, 그 다음 매달린 채로 걸쳐서 앞으로 가면 지길이 완성되는데요. 우선 처음에 벽 뚫기가 정말 어려워요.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포기하고 그러시는데 벽 뚫기 먼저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벽 뚫기에서 벽을 잘 모르신 분들 위해서 벽 뚫기를 실패한 영상을 들고 왔어요. 자, 저기서 제가 말씀드린 벽이 뭐냐, 여기 점프를 하고 당연히 뒤로 빠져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가려고 하는데 묘가 이렇게 공중에서 걸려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벽 뚫기를 실패했다고 불려요. 이 투명한 벽을. 그 다음 제가 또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또 강의할 때 말씀드릴 건데, 보통 사람들을 보면은 처음에 착지하고 점프를 할 때 너무 뒤로 점프해요. 이렇게 뒤로 너무 과도하게 멀리 점프하시다 보면은 또 이렇게 벽 뚫기가 어려워져서 실패해서 떨어지게 돼요. 제가 지기를 성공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점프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 여기서 점프를 타요. 타고 나면은 저희는 이제 기억해야 돼요. 올라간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올라가고 나서 착지하기 전에 무조건 밑에 키, 아래 키, 그리고 왼쪽 키 누르면서 캐릭터가 대각선으로 점프를 뛸 수 있게 준비를 해주세요. 꼭 이렇게 탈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연습하는 게 전 쉬웠거든요. 제일 처음 지기를 연습 성공한 방법도 이 방법이고, 그 다음 점프를 뛰어요. 이렇게 점프를 뛰고 나서 제일 첫 번째로 무엇을 해야 되냐, 지금 키보드 보면은 키보드를 왼쪽을 누르고 있죠. 이 왼쪽 키를 꾹 눌러주면서 캐릭터가 더 뒤로 못 나가게 고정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아까 뒤로 꾹 누른 것, 아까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뒤로 튕겨져 나가버려요. 그래서 첫 번째는 키보드를 대각선으로 잡기, 왼쪽 아래. 그 다음은 착대 받고 바로 점프해서 왼쪽으로 고정시켜주기. 이제 고정시켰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앞으로 들어가서 저희가 탈 지기를 가야 되겠죠. 저 잔디 쪽으로. 그러면 우선 앞으로 들어가요. 앞으로 들어간 순간에 저희는 보시면 <clears throat> 저희는 이 벽에 막히게 돼요. 이 막히게 되려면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쪽으로 살짝 비스듬히 들어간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비스듬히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가다가 <clears throat> 비스듬히 가려고 이제 옆으로 들어가죠, 살짝. 원래 옆으로 안 누르면 아까처럼 투명벽 못 뚫고 그냥 걸려서 떨어져요. 옆으로 뚫어져요. 근데 옆으로 가기만 하면 또 저 앞에 있는 이 잔디를 못 밟겠죠. 이 잔디를 못 밟겠죠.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 살짝 옆으로 간 다음에 또 다시 앞으로 쭉 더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옆으로 해서 앞으로 쭉, 그 다음 탁 매달리기. 딱 여기까지만 성공하셔도 반 성공하신 거예요. 그래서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외노압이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 앞 외납이 뭘 말하는 거냐면, 올라가서 착대 받고 벽에 유지를 시켜주고, 고정을 시켜주고 앞으로 뚫는데, 이 뚫는 <clears throat> 이 들어가는 순간을 앞, 그 다음 이제 뚫으려고 비트는 순간을 왼, 앞 하는 거예요. 말 앞, 왼, 앞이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달리고 지기를 타면 되는데, 또 점프하는 타이밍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점프 타이밍은 우선 비틀기로 벽이 뚫었다는 느낌을 받는 그 순간에 점프, 앞키를 누르면서 점프를 하면서 싹 들어가야 돼요. 그렇다고 점프를 너무 빨리 하면은 지금 이 갈색 벽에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미호가 내려온 다음에 비틀기를 써주는 순간에 <clears throat> 옆으로 비틀고 앞으로 가는 그 순간에 매달리기 전에 바로 점프를 씁니다. 그럼 이렇게 벽을 매달릴 수가 있는데, 그 다음은 이제 벽 매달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벽을 뚫고 나서 잔디에 매달려서 옆으로 쓱 하고 스치듯이 이동해서 지름길을 타야 하잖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이제 벽 뚫고 나서 또 매달리는 단계에서, 잔디에 매달리는 단계에서 실수를 많이 해요. 연습하실 때 이 부분을 제일 명심해야 하는데, 자, 여기서 점프를 해서 제가 매달리려고 가고 있죠.
자, 여기서 저희가 매달려야 될 부분은 어딜까요? 보통은, 자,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다 이 중에 아무데나 붙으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벽에도 착 달라붙는 부분이 있고 잘 안 달라붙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매달려야 할 부분, 이쪽 부분, 이쪽 조금 튀어나온 부분, 이곳에 캐릭터가 왼쪽 키를 눌러서 붙어야 잘 붙어요. 하지만 이 영상에는 이쪽 부분으로 가서 저기 이 부분이 미끄럽거든요. 이 부분으로 가서 캐릭터가 버티지 못하고 미끄러지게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으로 갔죠. 결국엔 못 매달리고 이렇게 넘어지고. 하지만 성공한 부분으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다시 기억할 거, 저희는 이 부분으로 가야 돼요. 이쪽은 안 되는 부분, 저희가 매달려야 되는 부분, 여기 매달리면 안 되는 부분. 자, 매달린 부분으로 가니까 캐릭터 이렇게 접착제에 붙인 것 마냥 붙어있죠. 그리고 이게 쓱 하고 지나간 게 아니라 계속 제가 영상에서 찍었듯이 계속 왼쪽 키를 누르고 꾹 있어도 버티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버티고 있어야지 지름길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버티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도 지름길이 자동으로 타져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가 타야 할 지름길은 이 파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지름길 붙어야 할 부분 착 붙고 연습해보세요. 한번 매달리고 앞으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매달리고 나서 계속 붙어 있을 수 있는지 캐릭터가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제가 벽에 잘 매달려지는 캐릭터들을 알려드릴게요. 초원, 첫 번째는 초원, 그 다음에 미호, 시호, 이런 친구들이 제일 지름길이 잘 타져요. 그리고 또 잘 매달려진 친구가 빅보가 진짜 잘 매달려지긴 하는데 캐릭터 자체가 워낙 커가지고 벽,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벽 뚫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 연습하실 때는 미호를 가장 추천드리고, 이제 매달리기를 연습한다, 그때 이제 벽 뚫기를 이제 완전히 마스터하고 벽 뚫기를 마스터하고 매달리기를 연습해야 되는데 매달리기가 잘 안된다, 그때 초원을 약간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초원이 매달리기가 정말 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매달리고 나서 앞으로 이제 슥 하고 가는 과정입니다. 그건 진짜 어렵지 않아요. 매달리기까지만 성공하셨으면은 이제 그냥 날로 먹은 거예요. 자, 성공한 걸 보여드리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매달리기까지는 왼쪽 키를 꾹 누르고 있어야 한다고. 그 다음 왼쪽 키와 앞 키를 누르면서 이제 쭉 가요. 앞으로 쭉 갈 때는 다른 방향키를 조작하지 않아요. 붙일 때만 왼쪽 키를 눌러주고 지름길을 이제 마지막까지 탈 때는 앞키만 계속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지름길을 탈 때 매달릴 때, 아까 매달릴 때 말씀 못 드렸는데 매달릴 때 절대로 대각선 화살표를 매달리시면 안 돼요. 앞키하고 왼쪽 키를 동시에 누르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매달릴 때는 무조건 옆키, 왼쪽 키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요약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거예요. 우선 점프할 때는 어떻게 한다? 왼쪽 키와 아래 키 둘 다를 이용해서 대각선 점프를 한다. 그 다음에 캐릭터가 더 멀리 안 멀어지게 옆으로 왼쪽 키를 누르면서 캐릭터를 고정시킨다. 위치를. 이게 캐릭터가 좀 멀어지는 거리가 짧을수록 타기가 더 쉬워져요. 그 다음 벽에 막혔다. 막힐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왼 앞으로 뚫어야죠. 그래서 뚫고 나서 중요한 건 뭐다? 매달리기. 왼쪽 키를 꾹 눌러서 매달리기 해주기. 그 다음 앞으로 쭉 누르면서 떨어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진짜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막 허무하게 실패한 분들이 많아요. 여기서 이 선을 경계선으로, 이쯤? 이쯤까지는 저희가 착지할 수 있는 라인이에요. 하지만 가끔 가다 보면은 이쪽으로 떨어져서 실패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떨어지면서 약간 오른쪽 키를 살짝 눌러주면서 저는 이쪽 부분으로 가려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이거 기억해주세요. 이쪽 부분이 착대 받아서 탁 앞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고, 제 X침 쪽 이쪽은 그냥 가면 바로 꼬라박습니다. 이쪽 X친 곳 여기 가시면 안 돼요. 해바라기하고 뽀뽀하면 바로 죽어요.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길이 완성됩니다. 아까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앞쪽 부분에 밟아서 살았죠. 이쪽 부분 들어가면 바로 맨땅에 헤딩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길 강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